맞아서 해야겠다.
Well, everybody, yeah, everybody, yeah. Take it up to the top, may the party never stop. Make it loud, make it clear, let them know that we're here. Well, everybody, yeah, everybody, yeah. Throw your hands in the air, and if you do and if you dare, turn it up, shake it down, and the world will spin another round.
안녕하세요. 바래다 주는 길 MC 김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친한 배우, 여배우 동생인 구혜진 배우와 함께 탑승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은데?
그니까요, 저희 진짜 언제 봤죠, 저희가? 작년에 봤나요?
할로윈 때, 할로윈 때 그 이태원에서 한 8시간 춤출 때 그때 봤으니까.
아, 할로윈 때, 맞아. 네, 네. 근데 정말 <laughs> 같이 맥주 마시고 춤추고 맥주 마시고 춤추고 재밌었죠, 진짜.
뭐 최근에 작품은 많이 하셨어요?
최근에 많이 하진 못하고요. 정말 가장 최근까지 단편 영화 하나 찍었습니다.
그 외에는?
그 외에는
그럼 계속 집에 있었던 거예요?
네, 집에서 오디션 보고 운동하고
예. 예. 잘 안 됐구나.
네, 연락이 안 오는지 모르겠어요.
뭐 그럴 때가 있어요. 생각보다. 예, 오디션을 열심히 보는데 연락이 잘 안 오거나 또는 기대했던 것만큼 잘 안 될 때들이 있는데,
네, 네, 네.
최근에 그러면은 작품에서는 무슨 역할이었어요?
최근 작품에서는 아이돌 준비하는 여고생, 네, 낭랑 18세를 맡았습니다.
네가? 와, 너 나이도 더럽게 많은데?
내 나이 묻지 마세요.
와.
아직 20대입니다.
그러면 거기서 이제 뭐 그거야?
네.
그 아이돌 연습생 역할로 나왔던 거야?
네네네. 그리고 여자아이와 약간 애정 그런 것도 있었죠. 연인 사이 관계라는 그런, 네네네.
아, 약간 이게 동성애 코드 같은 거 있었던 거야?
퀴어 영화예요.
아, 그래?
네.
우와.
네.
그 뭐 이렇게 스킨십 같은 그런 부분도 있나?
있었죠.
아, 그래?
키스신이 있었습니다.
아, 여자, 같은, 여배우분이랑?
네네네네.
우와. 했어?
네, 했습니다.
와, 대단하다. 아, 난 솔직히 난 그런 게 좀 안 되거든.
아, 왜요?
아, 난 뭐, 이게 뭐, 아, 난 그냥 약간 이게 뭐 하는 데 있어서의 조금 이게 아직 마음의 준비가 나 좀 안 돼 있나 봐 내가. 그럼 어떤 생각으로 해?
네.
그런 거 할 때는?
저는 남녀의 사랑이나 여자 여자의 사랑이나 남자 남자의 사랑이나 뭐든 다 같은 사랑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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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진짜?
네.
어우, 멋있는데 생각보다?
그래서 제가 너무 또 첫 키스신이었거든요.
음.
네.
아, 이제 같은 동성끼리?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작품에서의 첫 키스신이어가지고.
아, 작품에서?
네네네.
그동안 작품에서 키스신 해본 적이 없나?
네, 해본 적이 없어요. 아시잖아요. 저 다 피 묻히고. 네.
아, 하긴.
<laughs> 감정 갑자기 격해지고 막 이런 거 많이 해가지고.
하긴 나도. 근데 이게 진짜 키스신이야? 아니면 뽀뽀신이야?
키스신이요.
와, 장난 아니다. 그럼 연기적인 롤모델은 누구예요?
연기적 롤모델은요, 되게 많은데 다 얘기해도 될까요?
음. 아니, 대표적으로 한 두 분 정도만.
대표적인 두 분 정도만요. 천우희 배우님 너무 좋아하고요.
아, 천우희.
네.
예.
그리고 이하늬 배우님 너무 좋아합니다.
이유는?
이유는 이하늬 배우님이 일단 마인드적으로나 모든 게 다 건강하신 것 같아요.
음.
그 연기도 되게 보면 제가 더 건강해져요, 연기를 볼 때.
우리 모두 건강합시다.
네. 천우희 배우님은 그냥 말이 없어도 눈으로 하는 그 감정들이 있거든요.
진짜?
네. 그게 너무 멋있어서 대표적인 두 분.
그게, 아, 천우희 배우하고, 그 다음에 이하늬 배우 두 분을 좋아하시는 거구나.
네네네.
무슨 이게 노래 부르는 배역 맡았다고 그러지 않았었나?
그 오디션 때 제가
어. 뭐 불렀냐?
오디션 때는 딘의 인스타그램을 불렀는데, 예,
어. 딘! 그게 소화가 된다고 네가?
체했죠.
어이가 없네.
<laughs> 체했어요. <laughs> 체했어요.
그 노래를 누가 그쪽 그 감독님이 정해준 거야, 지정해 주신 거야, 아니면 그냥 네가 컨택을 한 거야?
제가 선택을 했어요. 이게 딘의 인스타그램을 킹덤이란 프로에서 아이들의 민니랑 그 AOA의 혜정님인가?
응, 응.
불러보겠습니다.
오케이.
음흠.
저 빨간불 때 부를게요.
경청하고 들을게.
아, 노래 진짜 자신 없는데. 한번 부를게요. 내일이 올 걸 아는데 난 핸드폰을 놓지 못해. 잠은 올 생각이 없대. 예. 다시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하네.
어우, 잘, 야.
아니, 그때 필을 제가 못 살렸어요.
아, 다 부르고 나니까 감독님이 뭐라고 하셔?
감독님 웃으시던데요?
아, 그래?
<laughs> 미소를 지으셨어요.
아,
약간,
야. 네 개인적인 18번 노래는 어떤 노래야?
제 개인적인 18번. 윤미래 선배, 검은 행복.
진짜? 아, 검은 행복?
많이 부르시잖아요?
박수 쳐줄게. 오케이.
위장이 쪼그라드는 것 같아.
나도 안 본다. 어.
오빠 운전하시다가 이렇게 들을 수도 있어요.
아, 괜찮아. 쳐다도 안 볼 테니까 해봐.
네, 할게요. <laughs> 요. 유난히 검했었던 어릴 적 내 살색 내 사람들은 손가락질해 내 맘이 한테 내 파피는 흑인 미군 여기저기 수군데 또 이러쿵저러쿵 내 눈가에는 항상 눈물이 고여 어렸지만 엄마의 슬픔이 보여. 예.
아, 나는 뭐 되게 되게 좋은데?
진짜요?
어. 그래도 나름 그냥 그런 느낌에서 되게 그거에서 강서구 윤미래 같은 그런 느낌은 들었었어.
구 안에 들었다.
오늘 그럼 남은 시간 스케줄은 어떻게 돼?
저요? 집에 가서요?
차에서 내린 이후에.
차에서 내린 이후에요? 네, 신발 운동을 또 가야 됩니다. 운동도 가고 또 개인 작업할 거고.
아, 개인 작업.
네.
참 이게 되게 부지런해야만 가능한 직업들이라
네.
나도 열심히 해야겠지만
네.
그러니까 원래 우리의 목표가 송해 선생님처럼 하는 거였잖아.
네. 네. 너무나 하고 싶습니다.
아무튼 제일 고마운 거는 항상 나의 그 술주정 전화를 받아줘서 너무나 고맙고, 근데 이게 쉽게 끝나진 않을 거고 앞으로 몇 회 정도 종종 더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때까지 잘 참고 잘 견뎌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견딜게요.
내일이 올 걸 아는데 난 핸드폰을 놓지 못해. 잠은 올 생각이 없대. Yeah. 다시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하네. 잘난 사람 많고 많지. 누군 어딜 놀러 갔다지. 좋아요는 난 눌렀어. 나만 이런 것 같아서. 저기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속에 문제야 문제. 온 세상 속에 똑같은 사랑 노래가 와닿지 못해. 나의 밤속엔 생각이 너무 많네. 뒤돌아보면 너의 생각을 떠올린 게 언제였더라. 숨가쁘게 사는 건 무디게 했어. 끝나지 않을 것만 같던 그.
아, 노래가 <laughs> 우리 예진이가 노래를 정말 노래에 대한 욕심이 있구나.
아, 이거 푸구나.
왜 알아?
아니요. <laughs> 가 여기 있는 걸 처음 봐가지고요.
아,
반포 반포밖에 몰라서.
비싼 데만 하네.
아니에요?
아, 비싸. 아, 다 비싸긴 비싸.
아는 아파트가 그밖에 없어서. 아, 저기 놀이터도 한번 가보자.
놀이터를 가봤다고?
네.
왜?
친구들이랑 한강 가는 길에 야, 비싼 아파트는 놀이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가보자 <laughs> 해가지고 갔는데 다르던데요, 역시.
음, 어,
역시.
그치.
응.
나 예전에 그 대치동 놀이터에 갔다?
네.
그래가지고 이게 막 놀고 있는데 애들이 막 이렇게 막 뛰어다니고 막 있는 거야.
네.
근데 그때 같이 갔던 한 친구가 딱 그랬거든. 그 아이들한테. 얘들아, 너희는 여기가 평당 얼마인지 알고 있니? 막 이렇게 물어봤었거든.
네.
근데 그 당시가 제일 비쌌었어. 주상복합 중에.
지금도
지금도 아마 그렇긴 그럴 거야.
지금 반포 A가 더 뭔가
반포, 반포 좀 비싸지.
응. 탑클래스. 아니 나 한남 어디지?
그지?
네. 그죠 최고라 그러는데.
아무튼 물어봤는데.
무슨 얘기를 말하지?